샬롬. 예, 자리가 좀 많이 비었습니다. 예, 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학생의 수련회 오늘부터 있고요. 내일부터 또 어린이 교회학교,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특별히 또 안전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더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이제 디모데에게, 특별히 목회하고 있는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이렇게 이렇게 목회하는데 오늘 특별히 성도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에 대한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당연한 것이죠. 늙은이를 어떻게 하지 말고 꾸짖지 말고. 디모데는 젊습니까? 젊지 않습니까? 예, 젊어요, 목회. 예. 디모데가 목회할 때는 어, 어, 나이가 어, 젊었어요. 음, 가끔 우리가 젊은 목회자들이, 그죠? 어, 예의가 없을 때 간혹 있어요. 우리 권사님들이 목사님, 목사님 가고 막 그렇게 하니까, 그죠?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도 어, 그래요. 이 전도사님 연세가 훨씬 많은 전도사님한테 반말을 막 해요. <laughs> 세상에. 그리고 뭐 자기보다 나이 많은 다른 교회 부목사님한테도 뭐 노회 때 이럴 때 보면은 반말하시는, 옛날에 제가 한 이십 몇 년 전에 어, 결국은 지금 목회를 하지 않고 예, 뭐 식당을 하신다 하더라고요. 어, 참 제가 인격을 보면서 어, 젊은 나이에 담임 목사 되어서 뭐 조금 큰 교회를 담임하면서 보는데 어, 그냥 목회자들끼리 그냥 평이 안 좋은 거예요. 너무 이렇게 교만하다 하면서. 여러분 겸손하셔야 돼요. 오늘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 네가 교회의 지도자고 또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특별히 늙은이를, 그죠, 말씀으로 때로는 꾸짖을 수 있잖아요. 그럼 꾸짖지 말라는 거예요. 꾸짖지 말고 권하되, 권한다는 뜻은 뭡니까? 충고하고 위로한다는 뜻이에요. 음, 책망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해요? 어르신을 할 때는 권하는 거예요. 위로하고 그리고 충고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라. 그래서 나이 많은 연세에 계시는 분은 아버지처럼 대하라는 거예요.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죠. 물론 교회는 영적인 질서가 있지만 여러분, 그래서 더욱더 겸손하게 존경의 말을 하는 거 중요해요. 제가 청년 사역 때 젊을 때는 교회 제가 고등학생까지는 제가 반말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이상은 이십 대부터는 제가 존칭을 썼습니다. 형제님, 형제님 하면서. 물론 가까우면 이제 말을 나눌 수도 있지만 예의를 지키는 거. 그럼 교회, 저희 대신교회도 옛날에 제가 참 자라면서 돌아보니까 참, 어, 참 교육이 어떤 교육이, 제가 이십 대가 딱 지나니까요, 존칭을 쓰시더라고요. 은 선생님 하면서. 그때는 뭐 이십, 스무 살 되면은 주일학교 교사하고, 그죠? 학생회 교사하고 하면서, 예, 선생님 하면서 갑자기 존칭을 쓰시더라고요. 정장로님이나 이런 분들이 저 선생님이잖아요. 선생님이셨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번도 말을 나온 적이 없어요. 그냥 이십 대부터. 그래서 제가 그 모습을, 야, 그게 참 쉽지 않아요. 저는 요즘 그냥 막 부르잖아요. 그냥 뭐 서은수, 은수야 하고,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예의가 없는 거. 물론 가까우니까 진우가 하고 이게 <laughs> 말도 안 되는데, 음, 특별히 여러분 이렇게 연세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네가 아무리 교회의 지도자라 할지라도 아버지에게 하듯 그렇게 하라는 거죠. 음. 그리고 젊은이에게는 어떻게 하라고요? 형제를 대하듯이 그렇게 하라. 아랫사람 대하듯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를 대하듯이, 그죠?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뭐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겠죠, 그죠? 그리고 이 절에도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늙은 여자에게는 또 어머니에게, 그죠? 그래서 우리는 교회는, 그죠? 어떻게 보면은 넓은 의미로 보면은 영적인 가족이잖아요. 여러분, 영적인 가족이기 때문에 연세 많으신 분들은 다 아버지시고 다 어머니시고 다 할아버지시고 다 할머니시고 그런 거예요. 또 어린 자녀들은 다 우리 자녀들처럼 내 자녀만 내 자녀만, 그죠? 자녀가 아니고 내 어머니만 어머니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영적인 가족이기 때문에 다 어머니처럼 대하라는 것이죠. 특별히 목회하는 목회자들은 더 그렇다는 거죠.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이것은 성적인 순결을 의미해요. 혹시나 그저 젊은 목회자가 또 젊은 여자를 대할 때 또 다른 마음을 가질 수도 있겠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자매에게 다하라. 그런 자매처럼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대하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제 교회 안에 이제 과부들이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아마 시대적 배경으로 과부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뭐 오늘날에는 뭐 우리가 연세가 많이 이래 드시면은 사실은 제가 평균적으로 봤을 때 남자분들이 먼저 이렇게 돌아가시는 것 같아요. 그죠? 소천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가 이 당시에는 뭐 여러 가지 시대적인 배경으로 말미암아 과부가 많은, 그리고 과부는 우리가 알다시피 오늘날로 말하면 뭐 일을 할 수 있는 여성들이 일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잘 없던 시대니까 돌봐야 할 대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으로 아니면 교회적으로 돌봐야 될 대상이 뭡니까? 고아와 과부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그네들 있죠. 집이 없이 또 돌아다니는 분. 특히 믿음 때문에 일터를 잃고 가정을 잃고 집을 잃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 사람들을 어떻게 특별히 돌봐야 될 책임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참과부인 과부를 어떻게 하라? 존대하는 겁니다. 그냥 도와주는 대상 이상으로 그분들을 존대하라는 거예요. 존대하는 것이 뭡니까? 존경하게 대하라는 거죠. 그죠? 존귀하게 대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아, 뭐 당신은 뭐 이제 뭐 이렇게 그런 거 없어요. 그죠? 과부, 그냥 우리가 도와줄 대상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과부, 참과부, 여기는 참과부란 뜻은 뭐냐? 진짜 과부. 이 당시에는 뭡니까? 또 남자 한 명에 또 부인들이 또 여럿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그죠? 버림받기도 하고. 그래서 진짜 과부, 그죠? 남편이 없는 그 참 과부는 존중하게 대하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적인 직분이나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여러분 존귀하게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뭐 사회적인 거 가끔 저는 교회도 그렇잖아요. 뭐 교회에서 뭐 사회적인 직분이 들어와서 아, 뭐 이분은 아니에요. 누구나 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존대를 받아야 돼요. 특별히 오늘 보니까 이 과부도 어떻게 해요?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야, 그냥 도와주기 때문에 아이고 도움을 받는 그냥 그런 존재로만 생각하지 말고 존귀하게 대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중요한 문제가 있죠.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지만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여러분, 부모에게 보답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까? 당연하지 않는 것입니까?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효도를 행하는 것은 성경적이에요. 오늘날처럼 아, 뭐 너희들은 효도 안 해도 돼. 여러분, 그렇게 가르치면 안 돼요. 여러분, 복을 놓치는 겁니다. 그럼 자녀로 하여금 효를 행할 수 있게 가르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생일 되면은 한 달 전부터 광고하세요. 뭐 광고 안 하시겠습니까? 뭐 자기 자녀, 자식들 생일 챙겨주려고 하지 말고요. 자녀들이 부모 생일 잘 챙겨줄 수 있도록 그게 효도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효도를 가르치면은 그 효를 행하면 하나님께 복받는 것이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집에서 부모에게 보답하는 거, 여러분 당연히 보답해야 돼요. 우리 자녀들이 오늘 없네요. 다 수련회 가가지고.
보답해야 돼요. 그죠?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뭐 어? 마치 자기 혼자 자랐는 것처럼 여러분 부모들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자녀들이 당연하게 나에게 효를 행할 수 있게 배우게 하라고 했잖아요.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언제부터 가르쳐야 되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나이 들어가면 못 가르쳐요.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음. 우리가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하죠. 밥 먹을 때부터 어른 먼저, 우리 어른들 진짜 옛날에 교육 잘 시켰잖아요. 어른이 숟가락 들기 전에 숟가락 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들었어요. 만약에 어른이 숟가락도 안 들었는데 지가 숟가락 떡 들고 하면 한 대 그냥 맞았어요. 그냥. 여러분 그 교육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 중요한 교육이에요. 먼저 어른부터 존경하는 것을 여러분 가정에서부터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 자녀가 복받는 비결인데 오늘날 여러분 아니잖아요. 그죠? 집에서 아이 중심으로 돌아가요. 아이 중심으로. 그는, 그것은 아이, 아이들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자꾸 멀어지게 하는 그런 말씀의 원리대로 가르쳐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집에서부터 어떻게 부모에게 보답하는 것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배우게 하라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교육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과부에 대해서 참 과부는 어떤 과부가 되어야 되느냐. 왜냐하면 여러분 교회에서 과부를 이렇게 도와주고 섬겨야 되는데 아무나 그렇게 못하게 했어요. 보니까 오 절에 보니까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즉 말해서 과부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여기서 향락을 좋아하는 자라는 뜻의 의미는 뭐냐? 방탕한 과부. 방탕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의문을 가지지만 당시 이제 사회적으로 보면은 여러분 죄송해요. 이렇게 마땅히 할 수 있는 일이 없잖아요, 여자가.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서 때로는 자신의 몸을 파는 거예요. 매춘 행위를 하는 거예요. 그런 과부도 있다는, 그러면서 어떻게 나는 지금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어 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오히려 참 과부는 어떻게 해요? 외롭고 그러할 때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소망을 둘 필요 없어요. 오직 누구에게 소망을 두신다고요? 하나님께. 여러분 세상을 못 쫓아가, 세상에 주는 만족감을 여러분 쫓아가면 안 돼요. 여러분 그죠? 현대인들이 그렇잖아요. 젊은이도 그렇고 뭐 나이가 상관없어요. 다 세상이 주는 그 만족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냥 여기 향락, 옛날에는 일락, 그죠? 하루의 낙, 그걸 위해서 그냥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둔 인생. 여러분 여기 모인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외로울 때, 그죠? 더 힘들고 어려울 때, 그죠? 하나님께 뭐예요? 간구와 기도하는 사람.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할 수 있는 기회가 더 주어졌다는 것이죠. 어쩌면은 과부가 소망이 없을 수 있잖아요. 그죠? 힘들고 더 외로울 수 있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오늘 말씀에 어떻게 해요? 간구와 기도를 하는 과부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팔 절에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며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아까 위에 했던 거 있잖아요. 자기 가족이 먼저 그 과부를 돌보아야 된다는, 뭐 과부를 떠나서 돌볼 친족이 있다면 여러분 돌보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럼 가족이 돌보셔야 돼요. 가족이 도와줘야 되잖아요. 뭐 남남이 아니고요. 여러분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셔야 돼요. 오늘 이 말씀 읽으면서 저는 옛날부터 이 말씀 대할 때마다 참 두렵게 돼요. 왜냐하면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며 믿음을 배반한 자라는 거죠. 저는 옛날에 읽을 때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제 제가 남자니까 나의 가족은 내가 책임져야 된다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나의 가족은 내가 돌보지 않으면 그거 믿음, 믿음을 배반한 거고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 여러분 믿음이 없는 자보다 더 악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야, 이거 저는 얼마나 여러분 무섭습니까? 어떤 사람은 믿음이 있다면서도 자기 친족에 대해서는 돌보지 않아요. 가족을 돌보지 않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은 더욱더 자신의 가족을 돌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누군가를 섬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 아닙니까? 은혜 아닙니까? <laughs> 은혜예요. 여러분, 특별히 값없이 섬긴다는 거, 이거 정말 저는 어머니를 볼 때 그걸 느껴요. 여러분, 자식들에게 값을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안 받고 그 평생을 어떻게 밥해주고, 아이고 내가 보면서 그 사랑이 아니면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저는 그것도 섬김이라고 생각합니다. 값없이 섬기는 거예요. 가족을 돌보는 거예요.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입니까? 오늘 특별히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가족을 돌보라는 거예요. 뭐 가족도 돌보지 않으면서 뭐 이웃을 돌본다, 이웃을 사랑한다. 음, 가끔 가다 보면 그런, 그죠, 엉뚱한 사람이 있어요. 아니, 자기 가족은 신경 안 쓰면서, 그죠, 옷이라면 넓어서 그냥 뭐 세계를 품는다. 세계 품지 말고 가족부터 품으셔야 돼요. <laughs> 오늘 말씀은 여러분, 이 가족부터 품는 것이, 그죠, 바로 세계를 위해서 품는 거예요.
그리고 구 절이죠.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이 말씀 뭡니까? 살아온 그죠? 그 걸음들이 그죠? 이런 좀 그죠? 선을 행한 과부들이여 들을 섬기라는 것이죠. 그냥 나이 딱 해가지고 그것이 아니고, 그죠? 여기에 보니까 육십이 덜 되지 않은 거. 왜 육십이 기준이 아마 육십, 이 당시에도 이제 육십 일 기준으로 해서 육십 전에는 언제든지 시집 갈 수도 있고 유혹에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또 육십 전에는 또 젊기 때문에 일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지금 뭐 보니까 뭐 팔십도 뭐 어, 일할 수 있는, 근데 당시에는 아마 육십 정도까지는 그래도 일할 수 있고 육십 이후에는 이제 나이가 그죠 들었다. 그래서 육십이 덜 되지 않는 사람은 명부에 올리지 말고 명부까지 딱 이제 교회에는 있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도와줘야 되는 그 명부를 딱 정리할 때 육십이 덜 된 사람은 올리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는 사람, 그죠? 선한 행실의 증거가 없이 그냥 마음대로 살고 그랬던 사람을 교회에서 돌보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교회에서 섬기고 충성하고 그리고 혹은 자기 자녀를 잘 양육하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이런 선한 행실이 있는 사람들을 존대하면서 어떻게 해요? 잘 교회에서 그 뒤를 보살펴 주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교회의 역할이었어요. 단순하게 말씀만 나누는 것이 아니라 저, 저, 그저 과부들을 섬기고 또 책임져주는 교회. 요즘 뭐, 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교회에서. 어, 이제 연세 드시면 보통 어디 가시죠? 어딥니까? 양로원이라, 양로원 아니고 뭐죠? 요즘 돌보는 곳을 뭐 어디 가죠? 아, 요양병원, 뭐 큰 교회는 요양원 이런 시설 이런, 왜냐하면 믿는 사람들을 그죠? 함께 이렇게 해서 돌보는 거, 그런 것도 아마 좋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 사람들을 그냥 나이 들었기 때문에 그냥 알아서 살아라 이게 아니고, 그죠? 교회에서 끝까지 책임지면서 함께 끝까지 가는 거. 왜냐하면 여러분 누구나 연세는 다 들잖아요. 나이는 다 들어요. 그죠? 저도 벌써 야 이거 내일 모레면 육십이에요, 육십. 진짜 내일 모레가 아니고 아시죠? <laughs> 이제 삼 년 남았어요. 아유, 제가 생각해 보면 남들이 보면 이제 할아버지예요, 할아버지. 근데 저는 아직까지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여러분 누구나 이렇게 나이가 들고 그 자리에 갈 수 있잖아요.
그 자리에 갔을 때 여러분 돌봄이 필요할 때 여러분 돌봐주는 거, 나 몰라라 하고 요즘 시대가 좀 굉장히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세상은 그러할지라도 교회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더욱더 연세 많으신 분들을 우리는 존경하고 어떻게 해요? 돌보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십일 절에 보니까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왜 육십이 덜 되지 않는 사람은 올리지 마느냐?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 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여러분 시집 가는 거는 괜찮아요. 과부가, 그죠? 남편이 죽었을 시집 가는 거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당시에는 과부 명부에 올릴 때 선언을 하는 거예요. 나는 앞으로 이제 주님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교회에 봉사하며 충성하며 살겠습니다. 이런 오늘날로 말하면 이런, 그죠, 서약을 하고 과부의 명부에 올리고 이렇게 섬기도록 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서 그것을 돌봐주고 하는데 나중에 어떻게 해요? 야, 이제 보니까 나이가 젊은 사람은 이게 그냥 돌아설 수 있는 그 서약을 어기고 그냥 그냥 시집 가는 거예요. 마치 죄송합니다. 목회자가 내가 하나님께 평생 헌신하겠습니다 라고 하다가, 그죠? 그냥 아이고 뭐 못하겠습니다 하는 거와 똑같은 것이죠. 그래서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처음 가졌던 그 마음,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고 세상에 둔 그 마음, 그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문제가 있느냐? 십삼 절이죠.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 당시에 어, 나이 드신 과부들이 뭘 책임냐? 심방을 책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돌아보면서 어떻게 해요? 어, 격려하고 위로하는데 심방하면서 바르게 심방하지 않고 때로는 쓸데없는 말하고, 그죠? 그냥 게으른, 그죠? 여기 말씀처럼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일을 만든다는 이 원어의 뜻은 무슨 뜻이냐면 남의 일에 간섭하다, 참견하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간섭하고 참견하는 거 여러분 너무 좋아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냥 기도해 줄 뿐인 줄 믿습니다. 그냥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죠? 우리가 때로는 남의 일에 그냥 쓸데없이 그냥 참견하고 그리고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죠? 왜냐하면 시간이 많기 때문에 어쩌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젊은이는, 여기서 젊은이는 젊은 과부를 말하죠. 젊은이는 시집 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즉 말해서 너의 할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죠? 여기에 보면은 시집가고 그리고 아이를 낳고 그리고 집을 다스리고 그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라. 대적은 뭡니까? 여기 대적은 그냥 말씀해 보니까 대적자라는 거예요. 사단이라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즉 말해서 어떻게 해요? 쓸데없는 일에 참견하지 말고 너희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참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유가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일 저 일에 그냥 그러지 말고 너 그냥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잘 다스리고 아이 키우고 너 할 일 하라는 거예요. 젊은 과부들에게 오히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 이런 말씀을 하느냐? 아마 이 당시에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특별히 젊은 과부들은 올리지 말고 잘 다스려라. 네가 목회자로서 그렇게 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똑같은 말씀이죠. 앞에서 했던 말씀이지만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물론 교회에서 도와주는 것도 좋지만 도, 교회에서 도와줄 사람들은 아무도 도와줄 가, 가족이 없을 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도와주는 것은 어, 누구를 도와줘야 됩니까? 진짜 도움이 필요한 사람. 그래서 오늘 이 원리를 보면은 그죠? 과부 친척이 있거든 네가 좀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걸 그냥 다른 사람에게 맡기거나, 그리고 교회에 교회 왜냐하면 이게 재정이 들어가는 것이고 일이 들어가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 교회에 그죠 짐이 되지 않게 네가 먼저 도와주고, 그리고 힘이 안 되면은 그죠 교회를 통해서 도와주게 하라. 어쩌면은 이 당시에 여러 가지 돌봐줄 사람들이 많, 많았잖아요. 어떻게 그래서 여러분 집사의 직분도 여러분 이 섬김에 의해서 이렇게 집사가 하는 일은 뭡니까? 이를 섬기는 것에 집중하라고 집사의 직분을 주신 것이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여러분 교회 안에서 예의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른을 어른으로 우리가 잘 섬기고 또 대접하고 그리고 또 도와줄 과부들은 우리가 잘 도와주는 것, 그것이 교회 안에 필요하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그냥 말씀만 배우고 알아서 사세요 보다는 우리가 한 가족이기 때문에 함께 기도하고 함께 돌보는 그런 것을 너 목회할 때 잘 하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마땅히 우리가 도와될, 도와주어야 될 사람들을 도와주고 또 존경할 사람들을 존경하는 복된 교회, 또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마땅히 우리가 도와줘야 될 가족이 있으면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또 존경할 자를 존경하고 또 나이가 많은 어르신들을 잘 섬길 수 있는, 말씀대로 잘 섬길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가정에서도 우리의 자녀들이 부모에게 효를 행할 수 있는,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